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백수소반 전통 옻칠 소반은 가격 이상으로 퀄리티가 뛰어나며 은은한 나무향이 매력적입니다. 아담한 사이즈로 1인용 차상으로 추천하며 디자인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나무사랑의 전통 옻칠 소반이 국내에서 제작되어 특별함을 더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3위입니다. 딱다구리 옻칠 소반은 깔끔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친환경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색상이 더욱 아름다워지는 특징이 있어 선물용으로도 추천해요. 2위입니다. 미니데코 원목 소반 찻상은 작지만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한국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 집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소 사이즈보다 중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딱다구리 옻칠 소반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내구성으로 각종 세균을 억제합니다. 방수, 방충 효과가 뛰어나며 환경 호르몬이 없고 시간이 지날수록 빛깔이 살아납니다. 사용하기 좋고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